안녕하세요. 신박한의사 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의원에 많은 분들께서 허리, 골반 통증으로 내원하시는데요. 치료 끝나고 나서 집에서 혼자 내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니면 내 기능이 더 좋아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셔서 오늘은 허리를 안정화시키는 운동법, 호흡법, 그리고 골반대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법 중에 가장 대표적이고 중요한 근육 중둔근 강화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영상을 보면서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abdominal hollowing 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누워서 집에서 편안하게 복식호흡을 통해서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골반 사슬의 그 코어를 이루는 근육들을 호흡을 통해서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이걸 할 때 주의하실 점은 골반이 이렇게 뒤로 중립, pelvic neutral이라고 하는데요. 골반을 중립으로 올려서 허리가 이렇게 뜨지 않고 안정하게 되게, 되게 한 걸 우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숨을 오 초 동안 천천히 들어 마시고 삼 초 정도 멈췄다가 이 초 동안 내쉰다. 그래서 십 초를 한번 호흡을 하고 이걸 한번 여섯 번 하는 거를 이제 한 사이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을 할 때는 숨 들이마실 때 여기 골-, 벨트 라인 있죠? 여기까지 공기를 쭉 내려보내서 숨을 내쉴 때 배가 올라오고, 아니 들이마실 때 올라오고 내쉴 때 들어가게끔 갓난애기들이 호흡하는 복식호흡 방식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오 초 동안 배까지 쭉 들이마셔 보세요. 자, 하고, 하고 숨 참았다가 네, 내쉬고요. 후, 한 이 초 정도만 내쉬면 되고, 다시 한 번 더 여기 골반 여기까지 숨 쭉 들이마셔 보세요. 숨 쭉 들이마시고 숨 참았다가 내쉬고요. 후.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할 때 한 손은 치골 위쪽 배, 한 손은 여기 흉곽 쪽에 되는 게 흉식 호흡으로 하지, 하는지 않는지 스스로 체크하면서 복식호흡으로 충분히 배가 이렇게 배까지 공기를 넣는 건지, 그리고 팽창이 이렇게 되는 건지를 확인하면서 이게 호흡이 되면 여기 복횡근을 비롯해서 이제 복사근들이 다 자극되고, 더 깊이는 이제 골반저근, 골반 밑에 있는 근육하고 호흡할 때 쓰는 횡격막까지 자극을 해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코어의 안정화를 이루는 호흡법입니다. 네, 허리, 골반 통증, 고관절 통증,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무릎 통증에 있어서 그 치료의 주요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혼자서 집에서 재활하거나 아니면 센터 가서 재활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의외로 골반에 있는 중둔근이라는 근육입니다. 그 중둔근을 강화를 해야 골반대 불균형도 안 생기고, 그 척추를 이렇게 지지해주는 힘도 생기고, 고관절도 바깥쪽으로 안 벌어지고 모이게 되, 되기 때문에 그 항상 중둔근 쪽에 볼륨이 빠지지 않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중둔근 강화 운동으로 클램쉘이 있습니다. 클램쉘은 이렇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그 목도 목에 베개를 받치셔서 척추 정렬이 한쪽이 처지지 않게 이렇게 목뼈부터 등뼈까지 일자가 나오게끔 한 자세를 해놓고, 무릎은 구십 도로 굽히시고 뒤에 몸이 넘어가지 않게 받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벽에 기대서 혼자 하시면 되는데요. 혼자 하실 때는 균형이 틀어지지 않게 처음에는 거울을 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구십, 무릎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중둔근 여기 이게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힘이 쫙 들어오고 조여지는지를 확인하면서 육십 도 정도, 이렇게 한 육십 도 정도요. 이렇게 해서 기울어지면 잘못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하고 해서 둔근에, 중둔근에 힘이 쫙 들어오게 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운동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선수분들은 한 번 할 때 이십 회씩을 한 세트 기준으로 삼 세트 하라고까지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제 프로 배구 선수를 위한 그 부상관리 운동 지침에서도 이제 이십 회 삼 세트로 되어 있는데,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사실 이십 회가 쉽지 않기 때문에 십 회씩 삼 세트로 하다가 그 다음에 점차 점차 이제 횟수를 늘려서 한 세트에 이십 회를 넘기지 않는 형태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동작을 한번 몇 번, 다섯 번 정도만 해서 하는 걸로 확인해 보실게요. 올려보시고 쫙 조이면서 육십 도 정도, 무릎은 이때 구십 도를 유지하고요. 다시 내려주고 다시 위로 쭉 올려서 끝에서 골반 딱 조이는 거. 네, 내려보시고. 지금 이 선생님도 골반이 지금 뒤로 틀어지려고 하거든요. 이래서 이렇게 받쳐줘야 됩니다. 아니면 벽에 기대거나. 다시 세 번만 더 해보시고 쭉 하고, 네, 되셨어요. 지금 중둔근에 힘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 다시 두 번만 더 쫙, 쫙 하고 내리고, 다시 또 한 번 더 쫙 하고, 네, 내려보실게요. 네, 이게 클램쉘 동작입니다. 집에서 혼자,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집에서 혼자 하실 때 익숙해진 다음에는 벽에 기대서 내 몸이 틀어지지 않게 하고 밴드를 통해서 다리를 한 육십 도 정도까지 벌리려고 하면 저절로 여기가 조여지기 때문에 밴드를 통해서 하는 방법도 이렇게 있고요. 한 세 번만 시연을 보여보실게요. 자, 안 잡으면 흔들리려고 하죠. 이러면 잘못된 겁니다. 잡고 다시 쭉, 좀 더 하고 <laughs> 내리고, 맞아, 한 번 더 쫙. 네, 되셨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세라밴드가 처음에는 제일 약한 단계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일 단계, 제일 약한 단계로 먼저 시작한 거여서 혼자서 내 자세가 이제 익숙해지고 난 뒤에는 약한 단계부터 해서 더 강화하실 때는 색깔별로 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색깔 세라밴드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허리 골반 통증이 있을 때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운동 대표적인 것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선 먼저 중요한 건 그 요추 안정화 운동에 있어서 이 호흡을 통해서 pelvic neutral, 그 골반의 정렬을 맞추고 복식호흡 형태를 통해서 abdominal hollowing이라는 운동이었죠. 그걸 통해서 이제 코어 근육들을 자극해서 요추를 안정화하는 거예요. 일단 흔히 말해서 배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배심이 딱 들어가고 뭐 그 다음에 허리 동작을 하고 뭘 해야 되는데, 보통 이 배심 안정화, 요새 말로 코어 안정화 되는 게 안 되고 허리 동작을 하다가 뭐 바지 입다가도 갑자기 허리 삐셔서 꼼짝 못 하시고, 뭐 양말 신다가도 뼈서 오시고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급성기 허리 근육 통증 예방할 때 우선 더 중요도에 있어서는 이제 요추를 안정화시켜주는 그 호흡, 복식호흡을 통한 이제 abdominal hollowing을 먼저 집에서 편안하게 숙지하실 것을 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허리하고 골반, 고관절 아픈 분들이 중둔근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엉덩이 근육이 좀 빠져있고 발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 잡아주고 더 허리를 잘 지지해주고 골반이 앞으로 가는 걸 안 땡, 안 가게 하고 잡아 당기고 지지해주기 위해서 중둔근이 제일 우선 간단하고 쉽게 하실 수 있는 강화 운동인데요. 중둔근 강화 운동인 클렘쉘 운동과 이제 이 두 가지 운동법을 통해서 허리와 이제 골반대가 아프실 때 집에서 편안하게 틈나는 대로 자주 해보시면 치료의 속도와 그리고 치료 후에 이 내가 불편한 증상이 유지되는데도 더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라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허리하고 이제 골반대 통증에 관한 집에서 편히 할 수 있는 운동법 두 가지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도 이제 집에서 편히 할 수 있는 운동법, 다른 종류를 가지고 와서 다시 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